안녕하세요. 저는 에듀윌 강남 편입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박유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편입학원에서의 하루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편입 준비 방법을 고민 중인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학원에 갈 준비를 다 했고요. 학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지금 10시 반 영어 독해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습니다. 교통이 편리한 강남역에 위치하고 있어서 시간이 별로 안 걸려요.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요. <laughs> 학원이 강남역 3번 출구에서 정말 가까워요. 걸어서 한 2분 정도 걸리고 이제 가볼까요?
이제 가자마자 수업 10시 반부터 듣고 단어 시험 보고 밥 먹고 다 끝나면은 풀 자습을 하는데.
학원에 거의 한 10시간 정도는 계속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주말에도 학원 나오세요?
네, 맨날 나와요. 그냥 학원에 계속 있는 거예요.
7일 내내?
네, 제가 끝날 때까지 계속 올 것 같아요. 네.
중간중간에 담임 선생님이나 교수님들이 계속 체크를 해주세요?
그렇긴 한데 제가 안 나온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담임 선생님들도 관리는 열심히 해주시는데 해당 과목 선생님들 있잖아요.
와. 네.
따로 이제 출석 체크 하시면서 너 왜 안 왔니? 막 그렇게 카톡으로도 물어보시는 쌤들도 있고 다 그냥 관리를 너무 잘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게을러질 수가 없어요, 그냥. 벌써 도착했는데요? <laughs> 진짜 걸어서 2분밖에 안 걸리고 지금 여기는 오전 10시 반에 영어 독해 수업을 듣는 인문관이라고 합니다. 가볼까요? 이제 학원에 도착했는데요. 가장 먼저 도착하면 담임 선생님께서 출석 체크를 먼저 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단어 시험을 보는데 효율적으로 단어를 암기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수업 전에 단어 테스트를 보지 못한 분들도 수업 후에 따로 볼 수가 있어가지고 그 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 이제 들어가 볼게요.
조금 늦게 왔어? 여기 나랑 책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빨리 보기를 훔쳐봐야지. 여기서 음성 연기에 나왔죠. 음성 연기. 음성 연기랑 관련된 책이겠네. 어? 귀찮게 뭐 하러 듣니? 이건지. You can read. 됐니? 당장 우리 인사하자. 저기 뭐 촬영하신대. 그래서 잘해.
영어는 자신감.
전달할 내용은 주요하게는 이번 주 모의고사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드디어 수업이 끝났어요. 저는 단어 테스트를 바로 통과를 했고 혹시나 통과를 못하신 분들도 2차 테스트를 봐서 확실히 외울 때까지 관리가 되기 때문에 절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권윤아 교수님 수업을 들었는데요. 수업이 항상 끝나고 모르는 게 있으면 가서 교수님께 질문을 하거든요. 그래서 전 지금 바로 가보려고요.
상담 기대되시나요?
저 좀 긴장돼요. <laughs>
지금 초반이니까 우리 독해한 지 지금 며칠 안 됐잖아. 선생님이 paraphrasing 잡고 보기 분석하느라고 어려운 거지 얘 해석만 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 작년보다 훨씬 어때? 똑똑해진 것 같아? IQ 한 20 정도 오른 것 같아?
제가 다음으로 2시 반에 수학 수업이 있는데요. 시간이 약간 빠듯한데 학원 내에 휴게실이 있어서 여기서 이제 밥을 먹곤 해요. 저는 식비가 부담돼서 보통 주로 싸오는 편이에요. 오늘은 촬영 날이니까 특별히 스타벅스로 전혀 편하지 않아요.
보시면 돼요.
<laughs> 전 수학 수업이 있어가지고 저희 자연계 건물도 따로 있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자연계는 혹시 얼마나 걸려요, 여기가?
여기 걸어서 1분밖에 안 걸려요. 수학 수업은 다 자연관에서 하고 가까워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자연계 건물에 도착했고 여기 보시면 9층은 이제 수업 듣는 곳이고 10층은 자습하는 공간인데 저는 우선 수학 수업 들으러 이제 9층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2시 반에 수학 수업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제가 수업하는 공간이거든요. 그럼 저 이제 수학 수업 들으러 가볼게요. <laughs> 안녕. 수업이 끝나면 이제 풀 자습 시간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수업이 없는 쪽이 빈 강의실이어가지고 오후나 밤에는 거의 수업이 없어가지고 저도 빈 강의실을 찾아서 자습을 하러 가요. 큰 강의실을 좋아해가지고 큰 강의실인 5호에서 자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습이긴 한데 지금 이제 질문 받아주는 담당 선생님이 있어가지고 제가 마침 모르는 문제가 있어서 그거 질문하러 가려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에 질문 있어가지고.
음.
해석을 하다가 여기 create 쌤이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질문을 잘 못 찾겠어가지고.
네, 다양하게 의미를 쓸 수 있는데 이제 built나 아니면
선생님, 제가 요즘에 이제 수학도 같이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수학이랑 영어를 이제 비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약간 수학만 하면은 수학만 하다가 하루가 다 가고.
자연계면은 수학을 조금 비중 있게 공부하는 게 좋겠죠.
오늘 하루도 끝. 저 진짜 열심히 공부했어요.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에듀윌 편입학원에서 저의 하루를 브이로그로 남겨봤습니다. 거의 12시간을 학원에서 수업하고 자습하고 이제 시험도 보고 독하게 관리를 해주셔서 정말 나날이 실력이 늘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난 교수님과 담임쌤들의 밀착 관리가 필요하다 하는 분들은 에듀윌 편입학원 적극 추천해드릴게요. 그럼 안녕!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